참 날씨 좋다. 좋다. 이건 뭐야 또? 우와, 용가리 닮았다. 이야, 좋다. 오징어도 많이 있네. 구월 이십육일 여수 먼바다, 아주 먼바다 심해권 수심 구십 미터권 갈치낚시 나왔습니다. 어제 고기를 많이 잡았다는 소문을 듣고 여수배들이 이쪽으로 총 출동했습니다. 에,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. 어마어마하게. 에. 아, 진짜 많이 왔습니다. 많이 와. 에. 지금 한 일곱 시 약간 넘은 것 같은데 갈치가, 아, 정말 시원, 씨알 좋은 갈치가 물고 있어요. 사지 뭐 오지 비슷한 것도 물고, 이 잔잔한 날씨 속에 수온이 한 삼 도 이상 떨어져 놓으니까 아, 갈치 활성도는 아주 좋습니다. 입질을 뭐 입질을 하기 시작하면은 거의 도끼 입질을 합니다. 도끼 입질을. 그동안 너무 수온이 높아 가지고 갈치 애들이 이제 적응을 못해서 이제 간, 간사한 입질을 이 보이긴 했었는데, 이제 야들도 이제 좀 살만한 것 같습니다. 어. 지금 입질하죠. 봐봐요. 입질이 얼마나 시원하게 하는가. 지금 미끼는 갈치하고 꽁치하고 고등어 한 마리 올라와서 고등어까지 이렇게 이제 섞어서 이렇게 끼워 놨는데, 어, 입질 시작하면은 거의 도끼 입질을 합니다. 예.
좀 전에도 거의 오지 비슷한 거 한 마리, 사지 비슷한 거 한 마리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근데 씨알이 워낙 좋네요. 어제 같은 경우는 예, 삼치, 예, 삼치 좀 작은 거 중치 사이즈, 그 사이즈가 워낙 많이 물어서 예, 힘이 들어가지고 힘이 빠지고 막 그랬는데, 예, 오늘은 거의 안 뭅니다. 거의 어쩌다 한 마리, 예, 미끼 쓸 정도, 예, 주종이 이제 갈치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예. 지금 세팅해 놓은 낚싯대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킹덤 갈치 버전 투 요 낚싯대를 세팅해 놨고, 어제와 마찬가지로 팔 단 채비에 중간에 소형 집어등 하나 달아보는 것 같고, 그 왕눈이 집어등, 왕눈이 집어등 같은 경우는 분량이 워낙 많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그 왕눈이 집어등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집어등이 나왔는데 아주 좋아요. 보니까 예, 그 집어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일반 어, 소형 배터리, 소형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지금까지 뭐 고장률도 없고, 어, 그린 색깔의 그 아주 좋은, 예, 소형 집어등이 나왔습니다. 그 혹시 필요하신 분은 제가 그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. 응? 배터리 완전히 가붙네?
사장님 어제도 오셨어요?
예.
어제는 많이 못 낚으셨어요.
삼치 때문에.
기본이 요 정도 되네. 아니, 삼치도 낚고 깔치도 낚고 하면 좋지.
나는 식당에 필요 없으니까.
음. 삼치가 안 먹게 서운한데.
난 오직
아, 요런 거, 요거, 요거, 이집 반짜리 요런 거만 올라와.
다 기본은 되네. 떨어지지 마, 고등어야. 으따, 통통하다. 갈치는 없나?
올라온다.
응?
고등어
이 집안 될 거.
어? 아이씨, 잘랐네.
어이구야.
이거 깔치네. 자른 건 아쉬워하지 말아야지 뭐. 응, 건드려라. 아, 던졌어?
왜 나는 네? 펀치가 막 무는데?
아,
아니, 나는 왜 이런 게 안 물어?
좋다. 또 있는데?
우와. 그래. 아이씨.
왜 이씨 난린데 줄이. 아이고, 깔치 이빨에 당했네. 괜찮나요? 새끼들이 입맛이 바뀌었어. 내장을 안 먹어, 내장을. 좋다. 어, 뭐야. 에이, 속았다, 속아. 속았어, 이 새끼한테. 참 귀한 맛이. 내장을 안 쳐.
세 마리 걸었습니다.
응? 세 마리 걸었다고? 세 마리인지 어찌 알아? 감을 알아보러?
세 번 챔질이야.
<laughs> 나는 다섯 마리인데. 새벽 왔다, 새벽. 새벽 피딩 왔다. 좋다. 우이씨. 놀래라. 난 네 삼친 줄 알았다. 응? 삼친 줄 알았어. 좋다. 이놈 아닌데. 와, 이거 아니야. 우와. 좋다. 저거 아니었는데. 뭐예요? 한 놈 또 있어. 아, 이놈도 아닌데.
집어등을 빼니까 안 물어서 도로 끼었어. 도로 달아봤어. 맨 위에 그거야.